미녀와 야수. 옛날 어느 작은 마을에 아름답고 책을 사랑하는 소녀 벨라가 살고 있었어요. 벨라는 항상 호기심으로 가득 찬 눈빛으로 세상을 바라보며 마을의 평범한 일상 속에서도 새로운 것들을 찾으려고 노력했어요. 하지만 벨라의 가족은 가난했고 그녀는 가족을 위해 열심히 일하며 꿈을 가슴에 묻어두고 살았어요. 어느 날 벨라의 아버지는 먼 도시로 물건을 팔러 가다가 깊은 숲속에서 길을 잃고 말았어요. 그러다 우연히 장미가 가득 핀 커다란 성에 도착했어요. 성은 마치 시간이 멈춘 듯 조용하고 음산했지만 그는 용기를 내어 들어갔어요. 성 안은 화려했지만 인기척이 없었어요. 벨라의 아버지는 성 안을 살피다가 정원에서 눈부시게 아름다운 장미 한 송이를 발견했어요.
벨라가 좋아하겠군.
그는 장미를 꺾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어둠 속에서 커다란 짐승 같은 모습의 야수가 나타나 그를 막았어요.
내 소중한 장미를 꺾다니 벌을 받아야 해.
야수는 그를 잡아 성 안에 가두었어요. 벨라가 아버지의 소식을 듣고는 바로 성으로 달려갔어요. 아버지를 대신해서 제가 이 성에 남겠습니다. 벨라는 용감하게 말했어요. 야수는 놀랐지만 그녀의 결단을 받아들였어요. 처음에 벨라는 두려움과 외로움 속에서 시간을 보냈지만 점점 성의 마법 같은 분위기와 야수의 친절함에 마음을 열기 시작했어요. 야수는 벨라에게 자신의 비밀스러운 과거를 조금씩 털어놓았어요. 그는 사실 마법에 걸린 왕자로 진정한 사랑만이 그를 원래의 모습으로 되돌릴 수 있었어요. 두 사람은 함께 책을 읽고 성의 정원을 산책하며 우정을 쌓아갔어요. 어느 날 벨라는 멀리 마을에서 아버지가 위독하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어요. 야수는 벨라가 가족에게 돌아갈 수 있도록 허락했어요. 벨라는 감사의 마음으로 장미 한 송이를 야수에게 남겼어요.
돌아올게요. 꼭 약속할게요.
마을로 돌아온 벨라는 아버지를 간호하며 성에서의 시간을 떠올렸어요. 하지만 마을 사람들은 그녀가 마법의 야수와 함께 있었다는 소문을 듣고 성을 공격하기로 했어요. 벨라는 그 사실을 알고는 서둘러 성으로 돌아갔어요. 성에 도착했을 때 야수는 이미 마을 사람들로부터 공격을 받고 쓰러져 있었어요. 벨라는 눈물로 그를 감싸 안으며 진심으로 말했어요.
나는 당신을 사랑해요. 당신이 어떤 모습이든 상관없어요.
그 순간 야수의 몸이 빛으로 감싸이며 멋진 왕자로 변했어요. 마법이 풀린 것이었어요. 벨라와 왕자는 함께 성에서 행복하게 살았고 마을 사람들도 그들을 축복했답니다.